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500 long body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22년 6월식으로 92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Dual 머플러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Rear axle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Steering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203km입니다. Head-up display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